안녕하세요. 클라라의 캐나다 일상입니다. 지난번 새송이 조림에 이어서 이번에는 버섯묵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버섯은 기본적으로 3가지 정도 들어가면 되는데 팽이버섯하고 표고는 꼭 들어가 주면 좋겠고 그 외에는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팽이버섯은 이렇게 쫑쫑 짧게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줍니다. 팽이버섯 한 봉지인데 밑둥을 제거했더니 저희는 180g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는 뭉쳐있죠? 뿌리 쪽에는 이거는 이렇게 풀어줍니다. 아삭한 식감을 위해서 팽이버섯을 잘라넣고 이번에는 맛과 향을 위한 표고를 준비했습니다. 전 버섯을 좋아해서 이것저것 많이 넣을게요. 미리 표고 밑둥은 잘라서 채수를 빼놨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얇게 썰어 주겠습니다. 팽이와 표고 외에 저는 집에 있는 목이도 불렸거든요. 목이 불려서 요거 꼭지가 덜 따졌네. 요거에 이렇게 조금 지저분한 거는 따주시고 손질해 놨거든요. 이렇게 너무 큰 거는 이파리를 찢어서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느타리가 있어요. 느타리도 이렇게 하나씩 찢어서 준비해 주겠습니다. 새송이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새송이가 좀 크네요. 버섯이 숨이 좀 죽었거든요. 여기에 들기름 좀 붓겠습니다. 들기름. 간배게 국간장 하나 넣겠습니다. 간은 어차피 양념장을 써야 되니까 먹을 테니까 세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국간장 하나 넣겠습니다. 여기에 제가 채소 뽑아 놓은 거를 넣겠습니다. 이거는 한천 가루거든요. 우뭇가사리로 만든 한천 가루인데 미리 빼놓은 채소에다가 제가 풀어놨습니다. 끓으면 넣을 거예요.
저는 어릴 적에 이 버섯을 안 좋아했어요. 나이가 들수록 버섯을 좋아하는데 어느 날 그 표고에서 나는 표고버섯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게 이렇게 버섯을 알게 되는 맛을 느끼게 되는 계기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릴 때 다른 버섯은 싫어했고 엄마가 쌀이버섯이라고 있어요. 쌀이버섯이 있는데 그게 벌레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장에서 장날 가끔 이제 쌀이버섯을 해가지고 오시면 거기에 전분물도 풀고 간을 해갖고 볶아주시면 그거는 진짜 맛있었는데 지금은 쌀이버섯을 구경할 수도 없고 그리고 그 맛을 어떻게 제가 만들어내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 맛이 조금 그립습니다. 이제 끌래요. 이제 걸쭉해진 것 같아요. 끄겠습니다. 용기에다가 오일을 좀 바를게요. 그래야지 묵이 굳고 난 다음에 쏙 둘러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일을 한 번씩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한 2시간 정도 굳히겠습니다. 냉장고에서 굳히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오늘의 버섯묵 완성입니다. 이것도 건강하고 저는 위에다가 들깨를 조금 고소하게 뿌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